31일 오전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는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을 서울서부지법에서 발부받았습니다. 이는 대한민국 헌정사상 처음으로 현직 대통령에 대해 체포영장이 발부된 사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비상계엄과 관련된 공조수사를 진행 중인 공수처, 경찰 국가수사본부, 국방부 조사본부는 윤 대통령의 출석 요구를 세 차례 거부한 점을 근거로 30일 자정 체포영장을 청구했고 법원에서 이를 승인받았습니다. 체포영장 집행은 대통령 관저가 위치한 서울 용산구 한남동에서 이루어질 예정이며 경찰은 경호처의 저지가 크게 작용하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만 법조계에서는 경호처와 수사관 간 물리적 충돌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 측은 체포영장을 군사작전하듯 심야에 청구했다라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또한 형사소송법 요건 미비와 공수처의 수사 권한 문제를 지적하며 이날 윤 대통령 측은 법원에 변호인 선임계를 제출했습니다.